저희 집이 지금 불이 났습니다. 지금 여기다 오줌을 싸보겠습니다. 자, 오줌 보고 갑니다. 물이 나와라, 빠샤! 자, 아야. 자, 지금 불이 지금 불길을 잡은 것 같기도 하고 계속 불이 나는데 앞에서 보시기 바랍니다. 저기 불이 있는데 지금 불길을 잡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하지만 이걸 들여다보면요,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지금 제 점 제가 살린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만 감사합니다.